명심보감 낭송 삼십삼 회 자손에게 남겨야 할 것. 사마운공이 말했다. 돈을 쌓아두어 자손에게 남겨준다 해도 자손이 반드시 다 지킬 수는 없다. 책을 모아 자손에게 남겨준다 해도 자손이 반드시 다 읽을 수는 없으며 남 모르는 덕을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쌓아서 자손을 위한 계획으로 삼는 것만 하지 못하다. 삼는 것만 같지 못하다. 제가 행하고 있고 또 제가 할 수 있는, 꾸준히 할 수 있는 사소한 행동, 사소한, 어, 선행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일단 어, 친절, 사소한 친절 베풀기, 뭐 무거운 거를 뭐 들어준다던가, 일을 도와준다던가, 문을 잡아준다던가, 그리고 헌혈하는 것, 그리고, 어, 뭐 불우이웃한테 이렇게 달마다 후원하는 것, 어, 정기적인 기부, 이런 것들 찾아보면 정말 많습니다. 저도, 어, 행하고 있는 것 플러스 앞으로, 어, 좀 더 많은 항목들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. 어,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